고관절 운동 따라하기입니다. 어깨 허리 펴진 상태 고관절 옆에 잡아주시고 발 앞쪽으로 하나, 다시 바깥쪽 제자리 옵니다. 앞쪽으로 둘, 다시 제자리, 앞쪽으로 올렸다, 옆으로 갔다, 제자리. 반대쪽으로 뒤로 갔다, 옆으로 갔다, 제자리로 옵니다. 하나, 다시 뒤로 갔다, 옆으로 갔다, 제자리 둘, 뒤로 갔다, 옆으로 갔다, 제자리 셋. 한번 열 개 진행해 보겠습니다. 하나, 앞으로 갔다, 제자리 옵니다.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어, 뒤쪽으로 해보겠습니다. 열 개. 하나, 둘, 셋, 뒤로 뺐다가 제자리로 옵니다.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 개 진행합니다. 앞으로 빼서 바깥쪽 제자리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뒤쪽으로도 진행합니다. 어, 균형 잘 못 잡으시면 벽 붙잡고 하나, 둘, 뒤로 빼서 옆으로 제자리, 셋, 넷, 부드럽게 진행합니다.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다시 앞에서 정면 바라보고 이제 크게 갑니다. 어, 균형 잘 못 잡으시면 벽을 잡고 앞에서 뒤쪽까지 크게 하나, 둘, 반원을 그리듯이 갑니다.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제자리 와서 다시 이제 뒤쪽으로 큰 반원 그려서 갑니다. 벽 붙잡고 균형 잡고 하나, 뒤로 빼서 옆에 앞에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부드럽게 진행합니다. 여덟, 아홉, 열. 반대쪽 진행합니다. 열 개, 하나, 크게 반원 그립니다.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반대쪽으로 진행합니다. 어, 균형을 잘 못 잡으시면 벽 잡고 갑니다. 뒤로 빼서 앞으로 하나, 둘, 골반 앞에 바라보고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고관절 운동 끝났습니다. 네, 감사합니다.